우리 신년 첫 주간 기도의 자리에 참여하신 성도님들, 우리 가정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삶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 평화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2023년도 표어 예수 안에서 더불어 사는 사귐 공동체. 우리 금년 표어를 이 사귐 공동체 하면서 그 표를 띄어쓰기 하지 않고 다 붙여 쓰기로 했습니다. 그냥 하나로 다 이렇게 응축되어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더불어 사는 사귐 공동체. 여기서 교회 공동체의 영원한 변하지 않는 상수는 예수 안에서라는 말이죠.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한 이 예수 안에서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우리 교회 공동체의 본질입니다. 엔 크리스토, 그런 말로 주로 쓰이는데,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표현이 주로 많이 나오죠. 근데 우린 조금 줄여가지고 그냥 예수 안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그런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메시아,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바로 그분, 우리의 구원자, 세상의 구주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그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혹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 정릉교회의 영원한 포기할 수 없는 근원적인 교회 공동체의 상수입니다. 우리 교회는 전통이 중심이 아닙니다. 사람이 중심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입니다. 교회가 81년 되면 전통을 자랑할 수 있죠. 그 자랑 다 내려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분만이 우리의 유일한 신앙의 표대이고 우리의 신앙의 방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변수가 아닙니다. 오늘 예수 안에서 더불어 사는 사귐, 코이노니아가 무슨 의미인지를 우리 잠깐 첫 시간 먼저 나누려고 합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 공동체 교회, 요한계시록의 표현대로 하면 소아시아 에베소를 중심으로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런 교회들이 있었죠. 그 외에도 또 다른 교회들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이런 교회, 요한 공동체 교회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귐이 있게 하려 한다고 한 이 의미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요한 공동체 교회 안에 사귐이 없다는 얘기, 사귐이 위기가 처했다, 그 얘기가 이 편지의 내면에 깔려 있지 않습니까? 사귐이 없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공동체 안에 없어졌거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 심각하게 왜곡돼 있었다, 그런 얘기이죠. 사도 요한이 전하는 이 편지를 유의해서 읽어보면 그의 편지 속에 담긴 신앙, 이 요한의 신학은 매우 우주적이고 창조적이고 너무너무 깊습니다. 창세기가 증언하는 첫 창조를 넘어서는 새 창조의 세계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선포입니다. 창세기의 첫 창조 증언은 창세기 1장, 2장에 집약이 돼 있지요. 3장에 그 창조 세계가 이렇게 흔들거리는 그런 사건이 등장하지요. 근데 사도 요한이 증언하는 이 새 창조의 증언은 요한복음 앞선 그 복음서인 요한복음 1장부터 21장까지 두루 편만하게 퍼져 있고, 또 요한서신, 특히 요한 1서에서 전반적으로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어떤 차원에서 보면 사도 요한만큼 새 창조에 대한 증언을 깊숙하게 근원적으로 다루는 신약의 기자는 없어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런 선언도 했지만 요한은 굉장히 깊숙하게 다루고 있어요. 예수 안에서 사귐을 말하는 요한은 오늘 본문 5절에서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여기 그에게서라는 말은 앞서 나온 귀로 들은 바, 눈으로 본 바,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진 바이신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 영원한 생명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그런 의미죠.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 이 소식은 메시지죠. 복음이죠.
로마서를 말씀드릴 때 제가 종종 말씀을 드렸는데 1세기 로마 제국 시대의 복음은 로마 황제가 복음이었어요. 그게 그 시대가 말하는 복음이에요. 황제가 가는 곳에는 파루시아를 외쳤습니다. 황제가 오십니다. 근데 우리는 파루시아는 누구를 오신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자예요. 이게 복음이 바뀌는 거죠. 예. 이 사도 요한이 전하는 이 소식 복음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야, 굉장히 요한이요, 이 창세기 1장부터 끌고 오고 있어요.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와, 놀랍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 무슨 말씀이 떠오릅니까? 창세기 1장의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 하늘과 땅, 하샤마임, 웨 하아레츠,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그때 창조 시에 이 세계는 어떤 세계였습니까? 땅이 혼돈했습니다. 형태가 없었어요. 공허했습니다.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흑암이 깊음 심연 위에 있었다. 온통 암흑천지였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 루아흐가 수면 위에 운행하고 계셨습니다. 그런 세계에 하나님의 창조 말씀이 임하면서 처음 창조된 것이 빛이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야 오르, 빛이 있으라. 여기 하야는 이 미완료형의 지속적으로 빛이 있으라, 이런 명령이죠. 빛을 창조하셨어요. 그 빛이 지금 어디에서 다시 새 창조 사역의 빛으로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까? 오늘 요한 1서 1장 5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셨는데 이제 요한은요, 하나님이 빛이시다. 그 빛은 또 요한복음 1장에서는 요한이 증언했죠. 그는 세상의 빛이라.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빛이라 했습니다. 근데 빛이 어둠을 싫어하여, 그 어둠을 싫어하여 빛을 영접지 아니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다 선언합니다. 이건 창조의 선언이에요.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는 이 선언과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에게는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창조 선언이에요. 사도 요한이 듣고 보고 손으로 만진 바에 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은 우주적입니다. 창조적이 어마어마한 새로운 세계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요한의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요한 공동체 교회에는 그 빛을 거부하고 어둠에 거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자, 이 얘기는 사귐이 있다고 말은 하는데 어둠에 행하는 자들이 있다는 얘기죠. 여기 행한다고 하는 동사는 페리파테오라고 하는 동사인데 두루두루 막 다니다, 활보한다 그런 의미예요. 어두움에 두루두루 막 돌아다닌다. 그렇게 한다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어려운 말 같은데요, 가만히 읽어보면 이게 그냥 아주 명확한 단순한 말씀이에요. 어둠에 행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어둠에 행하면서도 우리는 사귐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건 거짓말쟁이다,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 요한을 통해서 사귐의 의미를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 장로님이 말씀을 아주 깊이 묵상하고 오셨어요. 오늘 기도한 말씀 가운데도 우리의 사귐의 근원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에요. 사귐의 근원은요, 빛이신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예요. 곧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문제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귐이 있다, 코이노니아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성 안에 있다는 근원적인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와 좀 친하고 누구와 말이 통하고 누구와 가까이 지내고 그게 내 인생의 삶의 어떤 기준이 돼서 다른 사람과 관계가 깨지고, 이건 관계가 아니에요. 사귐이 아니에요.
우리의 사귐, 우리의 교제, 그걸 한번 가만 펴놓고 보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 있습니까? 빛이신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사람은 사귐이 단절된 사람입니다. 끊어진 사람이에요. 빛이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깨진 사람은 사귐이 닫힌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사람의 원형, 프로토타입을 누구에게서 우리는 찾을 수 있어요? 창세기 3장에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창조함을 받은 첫사람 하아담, 첫사람과 아담과 여자이죠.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이 범죄한 아담 여자를 보세요. 이들은요, 동산 중앙에 주로 아마 거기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생명나무가 있어가지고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언제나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생명나무가 요한계시록에 가면 그게 다시 생명나무가 확 개방이 되죠. 근데 또 동산 중앙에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아담과 그의 아내 여자는 동산 중앙에서 주로 많이 생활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는요, 하나님이 금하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거기 동산 중앙의 생명나무와 그 나무가 같이 나란히 있었습니다. 근데 뱀이, 나하시, 뱀이 이들을 접근했던 모양입니다. 창세기 3장을 가만 읽어보면요, 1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기 그런데라는 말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또 창조한 인간을 그 아담에게서 그 이시와 이샤, 이 여자를 이렇게 둘로 배피를 만드시고 창조하신 얘기가 다 끝나고 3장에 오면 그런데 왜 이렇게 시작하죠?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은 그런데 뱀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데 원어 성경은 보면 외한 나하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접속사가 그리고 그런데라는 접속사가 있고요. 그리고 관사가 있어요. 하라는 관사가 있어요. 한정한, 딱 지목하는 관사가 있어요. 뭘 지목하고 있어요? 나하시. 외한 나하시. 그런데 그 뱀이, 그런 말이에요. 그 뱀이. 여기에 등장하는 뱀은요, 막 그 동산에 막 이렇게 막 다니는 그런 뱀 중에 하나, 그런 말이 아니에요. 이 뱀은요, 특별한 뱀이었어요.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면, 하나님 창조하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자라. 가장 간교한 자라. 꼭 간교한 그 뱀이 바로 그놈 뱀이라고 지목하고 있는데, 이 그놈 뱀이 평소에 늘 유혹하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남자와 이 여자와 아담과 여자를 유혹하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 말씀의 틈을 버린 거죠. 하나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너희가 임의로 먹되, 그런데 하나는 너희가 먹지 말지니라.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하나님 명하셨잖아요. 근데 뭐라고 그러냐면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 말씀을 틈을 버리고 있죠. 그러다가 여자는 그만 이렇게 말하고 말죠. 자꾸 이 질문을 하니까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그리고 그걸 먹으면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뱀이 와서 자꾸 이렇게 유혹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흔들거리면서 이게 말씀을 그냥 뒤바꾸고 있죠. 죽을까 하노라. 아, 이 얘기를 들으니까 뱀이 그때다 싶어서 정신이 번쩍 들었는지요. 바짝 달라들었어요. 뱀이 거짓말하기 시작하죠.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선악을 안다 하는 말은 그 악의 세계를 너희가 이제 알게 몸으로 체득하게 될 거다, 그런 의미죠.
굉장히 왜곡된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우리가 오늘 많은 왜곡된 정보를 가지고 예수 믿고 살아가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만 그날 미혹돼서 그 실과를 뚝 따먹고 같이 옆에 있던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주어 먹게 했습니다. 여러분, 요한 공동체 교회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동산 중앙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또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난 바 되신 인간의 육체를 입고 우리 역사 속에 오신 예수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게 요한 공동체의 선악과였어요. 1세기 말에 선악과로 등장을 했습니다. 창세기 3장에 아담과 여자가 범한 그 선악과, 그것은요, 오늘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시대에 다시 등장하고 있어요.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를 부정하는 게 1세기 말에 등장한 선악과였습니다. 예수가 무슨 우리의 구원자냐? 하나님이신 예수가 어떻게 우리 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단 말인가? 1세기에 이 그리스 로마 이 철학 이 정신세계에서는요, 이원론적인 그런 이 사고가 팽배하거든요. 인간의 육체는, 이 물질 세계는 굉장히 저급한 것이고, 영의 세계는 굉장히 고상한 것이고, 이 굉장히 이게 격리되어 있다. 그런 이 사조가 팽배합니다. 그 예수님이 사람의 육체를 입고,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실 수 있는가? 이걸 부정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육체로 오신 예수님 부정하는 것은 예수님의 구원사역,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이 공적성의 이 복음사역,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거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아니, 십자가, 당시 로마 제국의 이 십자가는 뭐 정치범이나 사형수, 이 흉악범들에게 내리던 그런 이 형 아닙니까? 그리고 구약의 이 신명기의 법으로 볼 때에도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라는 그 율법의 어떤 그런 이 맥에서, 그러니까 사울이 예수님을 박해한 거죠. 교회를 박해한 것이죠. 자기의 신학 때문에 그래요. 자기의 율법주의적인 그런 이 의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의 그 혐오스러운 십자가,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그 예수가 어떻게 우리의 구원자란 말인가? 이게 1세기의 문제였어요. 이런 적그리스도가 창세기 3장에 바로 그 간교한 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신 것을 부정하는 것은 오늘 본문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까? 요한은요, 여기서 한 단계 뛰어가고 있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갑자기 왜 이 얘기가 등장하고 있어요? 죄가 없다고 말하는 이 의미가 뭘까요? 예수님을 부정하는 것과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하는 이게 서로 같이 맥이 다 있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부정한다고 하는 말은 죄를 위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유일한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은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는 것과 같은 얘기 아니에요. 그것은 스스로 우리를 속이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또 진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할 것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하는 것은 곧 누구를 부정하는 것입니까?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이고, 그러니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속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자백하면, 이 말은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 아버지와 함께 계시던 그 생명의 말씀, 그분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신 바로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기가 막힌 말씀을 지금 하고 있죠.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을, 요한이요 아주 묘한 말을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다. 하나님이 공연한 일을 하시는 거다는 얘기죠. 죄도 없는 사람을 위해 죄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셨다? 하나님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게 1세기 요한 공동체 교회가 가지고 있던 문제인데, 오늘 우리 시대에는요, 예수 십자가 구원을 부정하는 것으로는 뱀이 우리를 잘 미혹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그 정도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 예수님이 우린 기도하면 의뢰의 그냥 하는 말이 우리를 죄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 그냥 입이 막 다르도록 그냥 습관적으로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적그리스도는 뭔가? 그저 믿기만 해라. 그리고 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살아라. 하나님 다 용서해 주실 것이다. 이게 오늘의 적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오늘 교회 안에요, 판을 치고 있어요. 맹목적인 믿음지상주의. 교회 안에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아주 그릇된 잘못된 신앙. 여러분, 우린 성경을 다시 읽어야 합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누구든지 그 입으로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면 구원을 얻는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 말이 입술로 그냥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말한다고 되는 걸까요? 그런 얘기 아니에요. 교회에서는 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또 예수 믿는 걸 막 조롱하고 비난하고 이런 직장의 동료들, 예수 전혀 믿지 않는 사람들 그 모임, 개 모임, 동호회 모임, 그런 모임에 가서 여러분 식사할 때 밥상을 앞에 놓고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정식으로 기도하고 여러분 밥 잡수습니까? 대충 한동안 이렇게 하고 밥 먹지요. 그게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 못하는 겁니다. 입으로 시인한다는 말은 이게 문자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당신은요, 로마 황제를 주라고 고백하고 세상의 구주로 고백해야 살아가던 평화가 주어던 시대예요. 예수를 구주로, 소테르로, 그리스도 주님으로 고백한다고 하는 이 죽음을 각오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좁은 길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또 넓은 길로 가지 말고 협착한 길로 가라. 그 길로는 사람들이 많이 찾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과 그 길은 좁고 협착하다고. 예수 안의 사귐은 오늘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당신의 생명을 다 주신 것 같이 우리도 그 생명 주신 주님 앞에 나를 부인하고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나를 못 박는 것이고, 내가 육체를 가지고 사는 이유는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반전이잖아요, 반전. 이게 사귐입니다. 이 사귐에서 우리의 모든 사귐의 영역이 이제 퍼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